저희 정법시대로 들어온 질문입니다.
예.
예. 저는 6년 전에 장남을 교통사고로 잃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인연이 있는 법사님에게 올려놓고 명절 때 비용을 주면서 명절에 제를 부탁드려 왔습니다. 이제 스승님의 강의를 듣고 이제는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여쭤봅니다.
처리하는 거는 내가 공부되고 내가 아는 만큼 처리하는 겁니다. 아는 만큼. 누가 어떻게 하락한다고 처리되는 게 아니고 내가 아는 만큼 처리할 수 있는 것이다. 만약 모르는데 어떻게 하락하니까 덜렁했다. 이러면 부작용이 생기는 겁니다. 누가 어떻게 하라 하니까 해버렸다. 이거는 정확하게 부작용이 온다. 왜? 모르는 걸 누가 하락한다 하니까 여기에 내가 끌려간 겁니다. 아, 이건 잘못된 거죠. 요거는 어떻게 하라고 하면 왜 하라 하는지 이걸 지금 공부를 해야 돼요. 하더라도 명분이 있는 짓을 해야 되고 안 하더라도 명분이 있어갖고 안 해야지 누구한테 말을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게 해야 우리 영혼한테도 그렇게 답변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거. 그러니까 영혼들이 이해 안 되는 짓을 하면 우왕좌왕한단 말이죠. 이 여파는 내가 받습니다. 영혼이 된다라고 해서 떠나는 게 아니에요. 육신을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하면서 3차원에서 우리가 의논해가며 하는 일을 못할 뿐이지 육신은 걷으면 영혼은 남는 거예요. 이거는 3, 4차원에 동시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주위에 맴돌면서 우리한테 항상 영향을 끼친단 말이죠. 이거 끼치는 거니까 영혼들도 이해될 짓을 우리가 하면서 다스려 나가야 되는 거죠. 인연이 한번 온 게 그냥 끝나지를 않아요. 이거는 3대까지 가는 겁니다. 한 번 인연으로 왔다. 이러면 내가 죽어도 육신을 걷어도 3대까지는 영향을 미치면서 우리는 같이 활동을 하는 거예요. 이러는 것이지. 이게 3차원이기 때문에 3대를 놓치지 않는다. 왜? 그래서 108수가 나오는 겁니다. 3대, 36년, 36년, 36년을 한 대로 해가지고 108수. 이렇게 해서 108업장, 108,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고리로 연결돼 있다. 그래서 3차원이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금 이 정법 공부를 하다 보니까, 영혼들을 맡기기는 했을 때는 잘한 겁니다. 왜? 어떻게 처리할 줄 모르니까 맡기는 거는 고마운 거죠. 하지만 내가 여기서 공부를 해갖고 어느 정도 질량이 되면은, 내가 분별해서 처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영혼을 계속 이렇게 놔놓고 누구한테 빌고 부탁하고 이것은 내가 노력 안 하는 거다.
내가 이걸 어떻게 처리하고 어떻게 질량을 키워서 내 이 영혼한테 어떻게 도움되는 일을 내가 해야 되기 때문에 노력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나의 일도 잘 풀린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먼저 간, 우리가 자재가 있다면 자재는 우리를 깨우치게 하려고 먼저 간 겁니다. 우리를 슬프게 하려고 먼저 간 게 아니고 뭔가를 다시 뭔가를 잡아보고 우리가 뭔가 이런 것 때문에 먼저 간 거예요. 그런 거지. 그것도 우리가 미워서 떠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자재가 갔다고 해갖고 자꾸 슬퍼만 하는데, 자재가 갈 때는 말이죠. 우리가 뭔가를 질량에 있는 일을 못하고 헤매고 있고 자꾸 이렇게 멈추고 있으니까 상기시키기 위해서 이 하나 자재를 보내면서 뭔가를 다시 생각하게 하는 그런 일이 지금 벌어지는 거예요. 이 공부는 안 하고 자꾸 아들을 걱정하고 뭐 갔다고 울고 이렇게 하면 니는 가면 갈수록 더 힘들어집니다. 이제부터. 질량이 자꾸 떨어져 가지고 이제 자꾸 힘들게 이제 분별이 자꾸 떨어지거든요. 이게. 미련 뜬다 이래 되면 미련. 미련 팔고 있는 건 노력하는 게 아닙니다. 미련 파는 거는 너 질량을 떨어뜨린다. 그래서 너를 망하게 한다 이 말이죠. 단호히 이거는 정리를 해가지고 우리가 더 나은 영혼이 보기에도 더 나은 질량을 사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더 노력을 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렇게 할 때 영혼이 아주 고마워하고 희생에 보람이 있으니까 이 공덕을 받아서 해탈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맡겨놓고 이렇게 했던 것도 고마움을 알 때 처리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거 뭣도 모르고 그냥 뭐 이렇게 갖고 맡겨놨다가 이제는 없앨란다 뭐 이거 왜 없애는데? 이거 모르면 영혼이 이해가 안 되면 이거 못 없앱니다. 응? 그런 거니까 이제 요 공부를 해갖고 이해가 되면 그렇게 처리를 하면 됩니다. 처리를 하는데 이제 처리를 할 때는 만일에 이제 위패를 이렇게 해놨다면 이걸 제도를 해가지고 위패를 다 정리를 해주면 되고, 그리고 이제 영혼이 가서 공부할 자리에 다 보내주면 되고, 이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이게 이제 보통 보면 3년 탈상을 하는 거죠, 이게. 3년 동안 우리가 공부를 하고 노력을 해가지고 영혼은 보낼 자리에 보내고 우리는 또 할 일을 또 질 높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 공덕이 이 우리 망자한테 갈 수 있도록 이런 걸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3년 탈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3년 탈상은 그 안에 있었던 걸 모르는 것들을 우리가 공부한다.
그렇게 하고 3년 동안 이 영혼의 희생으로 우리는 많은 걸 얻었고 찾았고 다시 인생을 멋지게 살아서 이 빚으로 이 공덕을 가지고 이 영혼들을 해탈하게 해줘야 된다. 이게 3년 탈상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보내줄 때는 아주 이제 뭐 뼈가루를 나눴다면 뼈가루를 전부 다 땅에 묻어서 전부 다 소멸시키게 하고 자연으로 돌아가게 해줘야 되는 게, 이게 오래 보관하는 건 안 좋은 겁니다. 3년 탈상하기 위해서 이것이 유고를 놔두는 거예요. 그래서 이 3년 동안 우리가 공부를 해서 탈상을 시키면서 이 육신에도 집착을 하지 않도록 전부 다 자연으로 돌려주는 이런 작업을 하는 게, 그게 석자 세치, 옆으로 석자 세치 사각 이렇게 파고 깊이를 석자 세치를 파서 요 이제 고운 땅에다가 싹 깔아가지고 딱 묻어서 밟아주면 이것이 이제 자연으로 그냥 쫙 빨려 들어갑니다. 기운이. 그렇게 해서 이제 처리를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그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요 저 장묘문화 요거 법문을 좀 들으면 거기에 좀 상세히 이렇게 해놨으니까 그것도 한번 이제 같이들 이렇게 듣고 공부하면 될 거예요.
예, 선생님 추가 질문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 스님 강의를 이제 들으신 분들은 예를 들어 3년이 지난 경우에 이분 같은 경우 6년째가 됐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면 다시 탈상을 할 때 지금부터 3년을 공부해서 그때 탈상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
그 지금 공부가 됐으니까, 근데 6년 돼서도 10년 돼서도 3년 탈상이라는 것은 내가 공부된 걸로 갖고 하는 거예요. 기본이 내가 3년 동안은 공부를 해서 하는 것이라는 거지요. 10년 돼도 3년 탈상입니다. 50년 돼서도 3년 탈상이에요. 3년 이상 돼서도 내가 깨치지 못했으면 손 못 대는 겁니다. 여기 지금 우리가 무식할 때는 무덤을 손 못 댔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런 걸 공부를 바르게 해갖고 영혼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이는 지금 이 정리하는 것도 명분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 3년 탈상이에요. 3년이니까 3년의 시간만 딱 계산을 하면 안 되고 기본이 3년이다. 이런 거죠. 그렇게 뭐 6년 돼서도 7년 돼서도 뭐 그런 건 관계없습니다. 인자는 이걸 깨달는 순간 인자 탈상하면 돼요. 이해됩니까?
3, 4차원 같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 우리 육신이 있을 땐 서로 대화가 되지만 영혼이 갔을 때 서로 그 특별한 저기 그 기운이 모를 때 대화가 안 됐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엄마가 저기 험하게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도 그냥 엄마 생각하면 가슴이 감사하고 기쁘고 그래요. 그렇다면 그 영혼도 그렇게 거기서 잘 계시는 건지.
우리가 사람이 이렇게 영혼하고 접하는 건 다 틀립니다. 제자마다에 우리가 그렇죠. 어릴 때 배웠죠. 저마다 소질을 가져왔다고.
그럼 저마다 소질을 가져왔는데 우리의 주파수는 다 틀린 거예요. 감각 능력도 다 틀리고 우리가 센서가 감지하는 게 전부 다 틀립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선몽, 꿈으로 이거 우리가 접하면서 차원계 영혼들하고 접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감각으로 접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뭔가 몸으로 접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게 또 영적인 이 감각들이 전부 다 이게 다 영적인 감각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학용으로 눈 뜨고 있는데도 그냥 영혼을 보면서 이게 우리가 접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소리를 갖다가 우리가 주파수를 이게 밀고 당기면서 이렇게 갖고 직접 이렇게 교류를 하며 대화를 하는 게 있다. 이 속으로 대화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말을 주고받으면서 하는 것도 주파수입니다. 요런 것들이 이제 전부 다 우리가 대하는 능력들이 다를 뿐이지 영혼과 우리는 항상 접한다. 왜? 너가 신이기 때문이야. 내 자신이 근본 신이기 때문에 나는 이 영혼들하고 항상 접하고 자연하고 접하고 있다. 있는데 이 감각들이 무디냐? 이게 아주 말냐? 요거의 차이지. 그래서 우리가 수련하는 이유가 이는 감각을 살리기 위해서 수련을 많이 한다. 근데 이 영적인 이것도 교류할 수 있는 감각도 키우는 것도 이것도 수련입니다. 이런 것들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우리가 접하는 건 다 틀리니까 아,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게 맞는 것인지 그거는 당신한테 맞는 것이다. 요거 딴 사람도 그러면 들으니까 나도 저렇게 하면 될, 그 사람은 다른 방법이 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거를 내면을 살리는 것은 우리가 지식을 갖추는 사람은 감각을 살리지 않습니다. 이해를 해갖고 상대 영혼이 말하지 않아도 영혼이 또 우리가 감각을 주지 않아도 우리가 알아 처리할 줄 아는 게 지식이네. 말을 듣고 우리가 이해하는 게 아니고 자연의 법칙을 알고 처리한다. 그러니까 영혼은 접하지 않아도 감사하고 받아들이고 떠난다. 이게 지식인들의 힘이에요. 지식은 뭐냐 하면 무식하면 손으로 집어줘야 되고, 지식을 갖추게 되면은 손으로 안 집어줘도 처리한다. 요거죠. 신하고 만나지 않아도, 근데 눈으로 뭐 몸으로 안 만나도 이해를 하니까 너는 항상 함께 하고 있는 거를 스스로 운용할 수 있다. 요게 지식인이에요. 봐야만 나는 이해하겠다. 이거는 무식한 사람. 요렇게 된 질이 떨어진다 이 말이죠. 그래서 지식인은 아는 만큼 네 힘이 된다.
응? 아는 만큼 자연의 힘을 네가 쓸 수 있는 게 지식인이고, 처리할 수 있고 정리할 수 있고 뭐든지 운용할 수 있다. 여기 지식인입니다. 네가 지식을 갖춘 만큼 운용하는 거는 대자연에서 스스로 그 힘을 보태줘서 운용되게 한다. 요런 거니까 그걸 내가 몸으로 뭐 이렇게 나도 뭐 겪어봐야 알겠다. 너는 아직 질량이 작다. 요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이해가 됩니까?
네.